중심으로 폭염주의보와 경보가 내려졌습니다. 소나기가 내릴 때마다 일시적으로 더위를 식혀주긴 했지만 오늘도 많이 뜨거운 하루였는데요. 주말인 내일도 오늘 못지 않습니다. 서울의 한낮 기온은 삼십이 도, 광주는 삼십사 도 선까지 오르겠습니다. 현재 수도권과 충청 내륙 그리고 지리산까지 긴 띠 모양의 형태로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밤이 되면 소나기는 약화되겠지만 강원과 경북 동해안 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. 내일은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는 호남 내륙을 중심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열대야와 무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이십사 도 안팎으로 출발하겠고 한낮 기온은 서울은 삼십이 도, 대구는 삼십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광복절이 있는 다음 주 초반에는 전국에 비 예보가 있는데요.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